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하셨던 가성비 체크 블레이저 브랜드 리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브랜드도 소개해 드릴 테지만 이 체크 블레이저를 어떻게 컬러 매칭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 여러분들이 블랙 블레이저나 네이비 블레이저가 준비가 되셨다면 올해 트렌드이기도 한 이런 체크 패턴의 블레이저 하나쯤 가지고 계신다면 포인트 아이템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 하나쯤 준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그럼 첫 번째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모디파이드의 체크 블레이저입니다. 네, 현재 체크 블레이저 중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을 좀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코디하기 쉬운 색감의 기본 핏 블레이저입니다. 가격은 현재 할인가로 11만원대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소재는 폴리, 레이온, 스판이 혼합되어 있는 소재입니다. 소재는 만졌을 때 어느 정도 두께감이 느껴지고 힘이 있는 원단이에요. 네, 그래서 늦가을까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원단에 힘이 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체형을 보완해주는 효과도 있는 원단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블레이저는 비슷한 원단이라도 패드를 어느 쪽에 놓느냐에 따라서 이 옷의 핏감을 좌지우지 하거든요. 그거에 따라서 포멀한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좀 트렌디한 오버핏이라든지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트렌디한 느낌의 소재나 핏감이라기보단 가장 기본적인 포멀한 느낌의 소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컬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블랙과 버건디, 그리고 그레이, 화이트로 이루어진 체크 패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블랙 베이스랑 화이트, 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모노톤과 코디하기 좋은 색감이에요. 제가 모디파이드의 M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스탠다드한 핏감이고요. 기장감 같은 경우는 엉덩이 중간에서 살짝 위로 올라오는 기장감입니다. 핏감은 제가 평상시에 100 사이즈를 입는데요. 네, M을 입으니까 살짝 타이트한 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라펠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notched 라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notched 라펠은 이렇게 중간에 파여있는 특징이 있고요. 포멀하면서 차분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뭔가 화려한 느낌보단 가장 기본적인 블레이저 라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싱글 블레이저에 많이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원단감이 힘이 있고 약간 슬림한 핏감이다 보니까 체형이 보완되는 점이 있어요. 그래서 마르신 분들, 그리고 보통 체형이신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블레이저고요. 근데 예를 들어 체격이 좀 있거나 아니면 똥통하신 분들이 활용하기엔 조금 부적합한 핏감입니다. 네, 그리고 기장감도 좀 짧게 나와서 키가 작은 분들도 활용할 수 있는 블레이저예요. 네, 그래서 이 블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포멀한 느낌, 유행 안 타고 기본적인 깔끔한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드로우핏의 체크 블레이저입니다. 네, 이 제품을 좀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세미 오버핏의 남친룩 블레이저입니다. 가격은 무신사 할인 기준 12만 7,500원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네, 소재 같은 경우에는 폴리, 레이온, 우레탄이 혼합되어 있는 소재입니다. 소재 같은 경우에는 모디파이드랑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얇은 듯한 소재감이고요. 그리고 구김이 잘 안 가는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원단에 힘이 있는 소재감은 아니라서 자세히 보면은 살짝 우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이런 부분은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원단감이 포멀하게 딱 갇혀있기보단 뭔가 편안하게 걸쳐있는 듯한 느낌, 그래서 남친룩에 좀 더 어울리는 듯한 핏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컬러 같은 경우에는 네, 은은한 체크 패턴으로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블랙, 화이트, 그리고 블루가 살짝 섞여 있는 체크 패턴이에요. 네, 그래서 무난한 체크 패턴이기 때문에 뭔가 쨍한 체크 패턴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는 네, 이런 체크 패턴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로우핏의 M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모디파이드랑 비교를 하자면 조금 더 여유가 있는 세미 오버핏 핏감이고요. 그리고 기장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를 다 덮는 정도의 기장감입니다. 네, 그리고 라펠은 기본적인 notched 라펠이고요. 모디파이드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얇은 듯한 라펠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라펠을 고를 때 얼굴이 크신 분일수록 라펠이 넓은 게 유리하고요. 그렇다고 드로우핏이 너무 얇은 건 아니기 때문에 네, 기본적인 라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핏감 같은 경우가 어깨 부분부터 목 라인까지 패드가 넓게 돼 있어서 어깨 핏감은 이쁘게 잡아주는데 좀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 라펠이 목 위까지 올라와서 목이 짧거나 얼굴이 크신 분들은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부분도 양쪽으로 트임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네, 그래서 이런 소재 같은 경우에는 체형이 어느 정도 있는 분들한테도 잘 어울리고요. 마르신 분들한테도 추천드리는 핏감입니다. 네, 그래서 이 제품은 좀 남친룩 느낌으로 좀 부담 없이 부드러운 컬러감으로 좀 트렌디한 느낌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세 번째 소개해드릴 블레이저는 네, 로파이의 체크 블레이저입니다. 네, 이 제품을 좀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가성비 좋은 트렌디한 오버핏 체크 블레이저입니다. 가격은 현재 무신사에서 97,000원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소재 같은 경우에는 폴리와 엘라스틴이 혼합되어 있는 소재예요. 소재감은 만졌을 때 어느 정도 도톰하고 힘이 있기 때문에 늦가을까지 활용할 수 있는 소재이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자세히 보시면 글렌 체크에 버건디, 브라운, 네이비, 화이트가 되어 있어서 다양한 컬러 조합을 할 수 있는 체크 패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앞에 소개해드렸던 모디파이드나 드로우핏보단 조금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컬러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컬러감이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소재감이 엄청 좋은 소재는 아니지만 네, 육안으로 봤을 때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로파이의 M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세미 오버핏의 핏감이고요. 기장 같은 경우에는 네, 엉덩이를 다 덮는 정도의 기장감입니다. 네, 그리고 어깨 부분을 보시면 어깨가 오버핏에 패드가 넓게 돼 있어서 어깨가 넓어 보이는 장점을 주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라펠 부분도 보시면 peaked 라펠로 되어 있습니다. 네, 끝부분이 뾰족하게 올라오죠. 그래서 이 부분은 앞에 소개해드렸던 notched 라펠보단 조금 더 화려하고 멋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라펠도 넓게 제작을 하기 때문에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깨 패드나 핏감, 라펠을 다 고려했을 때 기본적인 포멀한 느낌보단 좀 더 트렌디하고 좀 꾸미기 좋아하시는 분들, 좀 새로운 스타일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이 밖에도 제가 가지고 있는 체크 블레이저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이전 영상에서도 몇 번 보여드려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일단 자라 매장 털기에서 구입했던 자라 블레이저고요. 네, 이 블레이저는 보시면 오버핏이라기보단 기본적인 스탠다드 핏의 더블 블레이저 스타일이라서 네, 여러분들이 포멀한 느낌부터 트렌디한 느낌까지 연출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체크 패턴 같은 경우에도 와인색과 브라운으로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도 주고요. 네, 두께감도 낡지 않아서 몸에 입었을 때 착 감긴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최근에 정말 많이 활용하는 체크 블레이저예요. 가격은 한 10만원 중반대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자라 매장에 있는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매장에 방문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장감도 너무 과하지 않아서 기본적인 더블이고 체크에 10만원 중반대 찾는 분들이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자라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끝으로 체크 블레이저를 컬러 매치하는 방법이랑 코디하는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컬러 매치하는 방법은 이제 어떤 컬러가 들어갔는지 자세히 보시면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 버건디가 있을 수 있고요. 블랙, 화이트 등등 다양하게 컬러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이 블레이저에 사용한 컬러감을 컬러 매치할 때 활용하신다면 실패할 확률도 적고 잘 어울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블레이저 자체가 기본적인 아이템이다 보니까 슬랙스랑 청바지랑 활용하면 네, 당연히 잘 어울리고요. 뭔가 믹스 매치를 통해서 조거 팬츠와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코디 같은 경우에는 체크 패턴 자체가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all black look에 체크 패턴으로 포인트를 줘봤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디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all black look을 활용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이너에 화이트 티셔츠를 활용해서 코디하시면 실패할 확률이 적어집니다. 네, 다음 두 번째 코디 같은 경우에는 블레이저 자체에 버건디 컬러감이 들어있기 때문에 버건디 목폴라를 매치해 보았어요. 네, 이런 브라운이나 그레이 같은 경우는 버건디와도 조합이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톤 다운된 청바지와 버건디 목폴라 그리고 블레이저를 매치한 코디고요. 네, 여러분들이 가을이다 보니까 뭐 밝은 청바지도 나쁘지 않지만 이런 톤 다운된 청바지가 좀 더 가을 분위기에 맞게 코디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같은 경우에도 블레이저 자체에 아이보리 컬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아이보리 이너를 활용하고 네, 기본적인 슬랙스와 매치해서 포멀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뭔가 실패하지 않고 깔끔한 룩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네, 청바지보단 무조건 슬랙스 타입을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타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결혼식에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데이트 룩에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네 번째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코디를 했는데요. 네, 이런 화이트 컬러의 청바지와 레트로적인 느낌의 블레이저를 매치한다면 보시는 것처럼 뭔가 클래식하면서 복고적인 느낌의 룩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가성비 좋은 체크 블레이저와 컬러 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체크 패턴의 블레이저가 코디하기 쉬운 아이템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뭐 블랙과 네이비, 그레이 등등 아이템이 준비가 되셨다면 이런 체크 블레이저를 활용해 보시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만들었고요. 그래서 요즘 트렌디한 아이템이기도 하기 때문에 꼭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컬러 매치하는 방법이라던가 아이템 핏감 선택을 하신다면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제 리뷰를 참고하셔가지고 이 아이템이 아니더라도 가지고 계신 아이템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이 아이템 관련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